여름은 맥주가 최고지.
맥주가 최고지.
오늘은 일요일. 하지만 월요일 출근이 오후라서 마음 편하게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이 생각나는 태군 씨. 그동안 삼겹살 먹어본 지가 오래된 것인지 숨도 안 쉬고 고기를 사러 마트에 한 걸음에 달려간다.
사장님, 저기 삼겹살 저기 한 근 반.
네, 사장님. 네.
네, 조금 두껍게 잘라주세요.
볼게요.
네. 네, 그 정도, 예. 그냥 철판에 구워 먹긴 할 건데 조금 두껍게 먹는 거 좋아해서.
네.
예. 지금 한 근이 얼마죠?
지금 오늘까지 세일해서 14,900원.
아. 네, 반만 잘라주세요.
네, 나왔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계세요.
네. 네. 뭐 이거?
아니, 저거 쟁반.
아니, 내가 가져갈게. 엄마, 저 와사비는 없어?
와사비 없어.
와사비 내 방에 있나 모르겠네. 갖고 와야겠네.
와사비는 핑계인 듯 소주와 맥주를 먼저 챙기고 그제서야 와사비를 챙긴다. 잘 차려진 고기 반찬에 삼겹살 굽는 ASMR 소리가 침샘을 자극시키기에 충분해 보인다.
아, 맛있겠다, 고기. 엄청 두껍네. 그래서 이거 몇 분이야?
한 근 반. 아, 고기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어.
나무 그늘 아래서의 고기 파티는 무슨 고기를 먹어도 맛있기 마련이다.
불 좀 줄여도 될 것 같아?
꺼야겠다.
응.
오늘 그들의 대화가 무척이나 궁금해진다.
엄마 술 줘?
응. 그러니까.
오랜만에 카스 한번 사봤어. 응, 짠. 응. 아, 시원하다. 고기 괜찮네. 고기 좀 두껍게 쓰는 게 낫더라고. 싸먹을 때도 좋고.
아, 고추 이거 안 매울 줄 알았더니 농사 짓는데 이렇게 매운.
고추 맵다 이거. 엄마 먹기 좀 힘들겠다. 이거 먹어, 아사기, 아사기.
응, 그거 안 매워.
아사히 고추.
응. 엄청 매워.
고기가 맛있네 이게.
맛있게 생겼다.
오늘 선선하고 딱 좋네. 맛있어.
응.
엄마 이거 제가 불. 아, 이걸로 켜야 돼.
응.
<laughs> 고장 나가지고.
가스 고장나서.
<laughs> 엄마 이렇게 하는 것도 <laughs> 유튜브 많이 봤어.
응. <laughs> 당연하지. <laughs> 싸가지고 막 이렇게 앞에다 대고 막 그러잖아.
응? 유튜브. <laughs> 싸가지고 앞에다 대고.
좋은 사람 만나서 가야지. 착한 사람 만나서 가야지.
착한 게 가장 중요하지 뭐.
그럼 사람 됨됨이가 가장 중요해.
맞아.
이게 몇 첨 안 되는 것 같아도 이렇게 잘라놓으니까 양이 많아요.
음, 그렇지. 오늘 또 소맥이 좀 땡기네. 아, 시원하겠다. 나 이 정도.
여름은 맥주가 최고죠.
어, 맥주가 최고지. 아, 시원하다. 오늘 여기 현관에서 먹는 거 너무 잘한 것 같아. 아, 이 마늘고추하고 와사비를 나는 꼭 넣어야 돼가지고 이게 맛있더라고. 음. 자, 이렇게. 음, 고기도 맛있어.
고기가 맛있어.
음,
맛있는 고기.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 아니 금년에 보일러를 놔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갖다 놓지 뭐. 엄마 거 하나 사고.
아니 근데 가스를 넣어야 되나 기름을 넣어야 되나.
여기서 몇 년을 살라고. 탈출이 되긴 되는 거야?
글쎄 말이야. 탈출 되겠지. 집만 넓으면 난 여기 좋아. 공기가 좋아.
나쁘진 않은데,
집이 좁아서 그러지.
어, 좁아서.
아, 너 같은 경우는 나쁘지. 술 먹고 대리운전 해가지고 어떻게 들어오냐 여기? 사람들 돈 더 주지 너.
돈 더 좋아. 걷어도 뭐라 그래?
밥 먹을 거지.
밥 좀 먹어.
응. 밥 볶을 거 갖고 올게.
음,
그게 문제라니까.
응?
가스레인지도 하나 사야겠다. <laughs> 맨날 이렇게 하기도 그렇고.
왜 사? 그냥 쓰는 대로 쓰면 되지. 밥이 싱거운 것 같아. 밥 좀 한번 먹어봐. 후각도 그렇고.
괜찮아, 괜찮아. 아, 고기도 맛있고 밥도 맛있네.
어디 먹어. 다 먹어.
아, 엄마 다 먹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
아, 돈 많아서 맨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네, 그냥.
엄마랑?
응? <laughs> 아니, 아니, 엄마랑 말고. <laughs>
엄마는 니들이 자리 잡고 살면 청주나 시골로 가서 살고 싶은 생각이 많아. 이모들 있고 조카딸들 있고 외롭지가 덜하지 않아. 자식은 왜 평생 가슴이 아픈가 몰라. 부모는. 아우, 진짜 자식하고 부모는 전생에 왼수가 만난다더니 그런가 봐. 오늘은 기름이 많아서 밥이 맛있네. 확실히 기름이 많아야 돼.
밥 볶을 땐 기름 없으면은 맛이 없어.
음, 음.
돼지기름 꼭 있어야 돼. 여기 고기가 좀 맛있어. 저번에 여기서 맛있게 먹은 거 여기요.
이렇게 나이는 들어가는데 여자 하나 만나지 못하는 43살의 노총각 태군 씨.
아휴.
그런 아들을 안쓰럽게 바라보는 엄마. 오늘도 그들의 하루는 아주 뻔하고 평범하게 지나가고 있다.